어, 일단은 사물놀이였어요. 초등학교 시절 때 사물놀이반에 굉장히 들어가고 싶었는데 정원이 다 차서 못 들어가고, 중학교 때는 또 사물반이 없어서 못 들어가고, 고등학교 때까지 정말 오랜 시간 기다렸다가 들어가서 거기서 처음 접한 게 사물놀이였거든요. 그래서 이제 또 들소리라는 또 단체에 들어가서 국악이라는 음악을 하다가 이제 돌고 돌아 트로트로 오게 됐습니다. 어, 자체적으로 저, 제 안에 그 음악적인 흥과 끼가 있는 것 같아요. 굉장히 음악을 들었을 때 몸을 주체하지 못하고 몸이 바, 바로 반응이 이제 일어나는 그런 느낌들. 그냥 자연스럽게 음악에 저를 맡기게 되는 그런 느낌들. 네. 누가 굳이 음악을 해라, 난 음악을 해야 돼가 아니라 음악을 그냥 알아서 쫓아가는 느낌. <laughs> 네. 그런 느낌들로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딱히 장르를 선택해서 트로트다가 아니었어요. 그냥 어렸을 때부터 엄마가 틀어주시는 음악을 맨날 듣고 자라서 동요가 아닌 트로트를 듣고 자랐기 때문에 그냥 자연스럽게 저, 제 안에 들어왔던 것 같아요. 그리고 트로트는 저는 쉽더라고요, 사실. 그 꺾는 부분이 굉장히 어렵다고 하시는데 저는 되게 쉬웠어요. 네, 그래서 저는 더 이제 자기가 잘할 수 있는 것들을 더 좋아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아이돌 노래도 좋지만 저는 아이돌 노래보다는 이제 꺾기가 들어가는 이제 트로트, 민요 이런 것들이 저는 좋더라고요. 트로트의 매력, 매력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음, 물론 답은 없겠지만 제가 생각하는 답은 우리의 한, 우리의 삶 그 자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힘든 표현을 노래로서 슬프게 표현하고 이제 일상생활들 그리고 우리의 삶들, 인생을 노래로서 즐겁게 또 표현하고 또 친구와의 이야기들, 폭넓게 모든 나의 인생을 표현할 수 있는 곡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어렵지 않게 또 쉽게 모두와 공감을, 공감할 수 있게끔 만드는 것이 트로트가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저는 아직 젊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걸 하고 싶어요. 사실 트로트라고 해서 정해진 어른들만 또 나이 드신 분들만 접하는 노래다라고 아직까지는 자리가 잡혀져 있어요. 그래도 홍진영 선배님이 굉장히 장윤정 선배님이랑 굉장히 발을 좀 넓게 펼쳐주셨기 때문에 저희 후배들은 좀 편히 간다고 생각하는데, 앞으로 여러 장르에서 트로트를 접목해서, 중심은 트로트예요, 무조건. 트로트를 기둥 삼아 모든 분야에서 다른 장르에서 접목해서 트로트를 조금 여러분들께 쉽게 접-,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입니다.
네, 저는 좀 어렸을 때 이제 집안 사정이 갑자기 안 좋아짐으로 인해서 어렸을 때 일찍 철이 들었던 것 같아요. 저는 여러 뭐 안 해본 알바도 없고, 근데 그런 생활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지금 누리는 이 삶이 얼마나 값진 것이라는 것을 제가 잘 알고 있거든요. 뭐 지금에서 생각해보면 그때의 일들이 고생이라고 생각은 사실 안 돼요. 그때 그 처해진 상황에서는 굉장히 힘들었거든요. 왜 나한테 이런 <laughs> 시련이, 어린 나이에 내가 친구들이랑 놀아야 되는데 왜 알바를 하고 있어야 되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때는 부모님을 좀 미워하기도 했지만 또 어찌됐든 간에 부모님이 있었기에, 계셨기에 제가 지금 이렇게 반듯하게 잘 자라서 또 이런 그런 느낌들을 트로트로 표현을 해서 여러분께 전달하고 있지 않나. 저는 굉장히 좋은 저한테 자양분이 됐다고 생각해요. 네. 사실 이제 많은 선배님들이 얘기해 주세요. 트로트라는 장르가 어, 모든 뭐 연예계 활동이 그렇겠지만 쉽게 성공을 이루기는 굉장히 힘들대요. 그래서 단거리보다는 장거리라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기본이 십 년이라고 말씀을 해주세요. 그래서 저도 뭐 빨리 먹어서 체하는 것보다는 천천히 곱씹어서 그 영양분을 그대로 제 몸에 흡수시켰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지금 열심히, 음, 달리고 있는데, 음, 제가 제일 걱정되는 건 딱 한 가지예요. 여기서 내가 이 기본적으로 십 년을 딱 뒀을 때, 물론 그 전에 제가 잘해서 좀 더 빨리 성공을 하면 좋겠지만 그 성공의 의미라는 것이 제가 그냥 날로 얻을 수는 없는 거잖아요. 제가 노력한 결실대로 맺어지는 거기 때문에 한 만큼 내가 받아들여야 되는데, 사실 지금도 아침마당 덕분에 저는 과분한 사랑을 받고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더 노력을 해서 그 받은 사랑 배로 돌려드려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혹시나 제가 그 십 년 안에 거만해지거나 자만을 하거나 빨리 가려고 그 길을 찾아 헤매진 않을까, 지름길 없을까? 이렇게 때, 때로는 꾀를 부리진 않을까라는 그 생각을 제 자신한테도 늘 물어보거든요. 그렇지 않고 저는 그냥 한 단계 한 단계 밟아갔으면 하는 싶은데, 그래도 사람인지라 좀 더 편한 걸 찾게 되잖아요. 음, 농땡이 안 부리는 가수가 되고 싶은데 과연 잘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저한, 저는 그런 걱정을 좀 사실 해요. 음, 사람이기 때문에 편한 거 찾게 되잖아요. 근데 이제 계속 이런 식으로 이제 인터뷰도 가끔씩 이런 질문들을 해주세요. 그럴 때마다 다시 한 번 더, 아, 정신 차리자. <laughs> 다시 한 번 더 제가 더 생각하게 되고. 그래서 네, 저는.
많은 관객들의 관심과 환호 속에 오늘의 초대 가수 진달래 씨 등장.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언제나 건강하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힘차게 박수! 지 담아 지고 지는 섬마을에 흐르는 총각 선생님 손대라 가지를 마오 가지를 마오.
아, 바로 아침마당 출연했을 때 그날 게스트가 설운도 선배님이셨어요. 선배님이 이제 제 노래를 들으시고 이제 제이의 장, 제이의 주현미 선배님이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감히 그 얘기를 해주시니까 듣긴 들었는데 좀 놀랬고, 아, 주현미 선배님이 뒤를 이으려면 무단한 노력을 더욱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사명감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쨌든 간에 저한테 숙제를 내주신 것 같아서 그 숙제를 잘 풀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 중입니다. <laughs> 앞으로의 계획, 저는 롱런하고 싶습니다. 네. 왜냐하면 짧게 인기 반짝 얻어서 금, 얻는 만큼, 얻은 만큼 금방 또 이제 여러분들 기억 속에서 잊혀지더라고요. 그런 게 아니라 롱런. 근데 기억하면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있어요. 꽃은 한철이잖아요. 한철 피고 지는 꽃이 아니라 사계절 내내, 삼백육십오 일 내내 여러분들께 피어있는 그런 꽃이 되고 싶습니다. 저를 지금까지 키워주신 것만으로도 감사한데, 저는 지금 아직까지도 이제 부모님을 많이 의지를 해요. 왜냐하면 부모님이 없으면 제가 없는 거잖아요. 지금 저 때문에 많이 고생하고 계신데 그 고생 헛되지 않게끔 노력 열심히 해서 우리 부모님 효도시켜 드릴 테니까요. 제발 제가 성공하는 그날까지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엄마 아빠 사랑합니다.